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 어드벤처골드 홀더분들 반갑습니다. 정확한 당일 차트 분석으로 완벽한 전략을 통하고 타점 그리고 최신 코인 정보를 여러분들에게 오늘 유익한 정보를 많이 담아왔으니까 집중력 있게 시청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우리 어드벤처골드 좀 조정의 기간이 길어지고 있어요. 지금 전체적인 이 비트코인을 필두로 실제로 여러분들 이 빨간색이 나왔다고 상승하는 게 아닙니다. 영 점 사육 퍼센트 거의 보합의 움직임이고, 비트코인이 이 암호화폐 시장의 대장이기 때문에 지금 하방 압력을 조금 오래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저, 저는 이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희망 고문의 얘기가 아니고 지금은 여러분들 오히려 완벽한 기회가 이제 될 수밖에 없는 구간이 찾아왔기 때문에, 그러면서 이 백악관 차르, 자, 여기에 코인 규제 언급에 가상자산 시장이 폭락을 했죠. 자, 관세로 터졌던 것을 메워나가기 위해서 국부펀드를 얘기했는데 실제로 여기서 홀딩을 만들어놨다. 자, 그러면서 이 국부펀드, 여러분들 미국 이 자국 국민의 돈을 받아서 비트코인에 투자를 하겠다라는 거였는데 구십 일 내 제출을 할 겁니다. 이게 바로 이 dominance를 위한 이 빌드업 과정이고, 실제로 이 구간에 있어서는 여러분들 어떤 부분이냐면 이 투자 심리가 굉장히 위축이 되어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 물량 하방으로 떨어지고 여러분들 영상도 많이 안 찾아보시고 그런 이유가 바로 이 투자 심리. 자, 하지만 이 트럼프 관세로 금 그리고 비트코인이 폭락은 이미 예측이 되어 있었죠. 그러면 지금은 완벽한 이 수익을 볼 수 있는 매수의 찬스가 왔다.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고 싶고요. 우리 어드벤처골드 홀더분들 지금 힘든 구간 분명히 있지만 저점이 완벽하게 어느 구간이냐면 미국 여기 작년 시월이에요. 여러분들 여기까지 찍었기 때문에 더 이상은 하방 압력 없습니다. 그러면 상승의 펌핑이 나올 건데 이 구간에 대한 타이밍을 잡아야 되죠. 요런 구간이 언제 나올 것인지, 이게 바로 어떤 부분, 이 우리가 고래라고 불리는 이 세력들의 이 막강한 자금력을 동반하는 시점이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자, 그 부분이 여러분들 혼자 분석하시기가 어렵고 데이터를 찾아보기가 힘들기 때문에 십이 년차 코인트레이더 대표 김선재가 여러분들 대신해서 준비를 좀 해드렸으니까 집중력 있게 시청하시길 바라겠고요. 그리고 제 방송은 항상 이렇게 라이브 방송을 진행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구독 그리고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여러분들 당일 차트에 대한 브리핑 그리고 최신 코인 정보를 누구보다 빠르게 받아보실 수가 있겠죠. 준비를 잘 하시는 분만 충분히 이제 수익 구간, 왜냐하면 이런 구간에 들어와 계시는 홀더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기 때문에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같이 수익 보고 같이 함께 소통하면서 공유할 수 있도록, 자, 여러분들에게 깜짝 선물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빠르게 확인하고 알려드릴 테니까 집중력 있게 시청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십오 분 만에 백만 원이 삼억 삼천만 원이 되죠. 두 달 동안 백만 원이 삼십육억 오천만 원이 되는 정말 일억 상승이 엄청 쏟아져 나오는 코인들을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 자, 날짜를 체크해 보시면 일월 일월이죠. 자, 트럼프 오피셜 지금 빗썸에 상장이 돼 있고, 제가 어렵게 들어간 텔레그램 정보방입니다. 정말 오랜 기간 기다렸고 여러분들 이 중국어를 번역을 제가 해보면서 체크를 해봤고요.
자, 코인마켓의 차트를 확인해 보니까 일월 십팔일 날 그리고 십구일 자그마치 단 이 일 만에 백만 원이 일억 팔천만 원이 되는 일만 팔천 퍼센트의 이 암호화폐 시장이 열려 있다라는 겁니다. 자, 이 내용적인 부분을 제가 번역기를 체크해 보니까 자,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미국 대통령 가족들과 나사와 손을 잡고 대형 프로젝트 일월에 코인이 출시 될 예정입니다 라고 이미 공지가 나와 있다라는 거예요. 비밀리에 정보가 공유되고 있다. 자, 제가 정말 어렵게 들어갔고요. 저 역시 이 자산운용사 출신인 거 여러분들도 많이 알고 계시죠. 자, 그 부분에 있어서 대기 기간만 저 역시 일 년이 걸렸고요. 정말 어렵게 들어가서 여러분들에게 같이 공개하면서 함께 할 수 있도록 그런 얘기가 있습니다. 유명 줄 서는 식당도 이 레시피를 공개하는 데가 있고 공개를 하지 않는 데가 있죠. 힘든 구간 그리고 수익을 볼 수 있는 구간에서 저는 우리 홀더분들과 같이 함께 한다라는 거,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특별히 공개하는 자료니까 비밀 유지 꼭 필수로 부탁드리도록 하고요. 화면에 보이는 개인 번호입니다. 공일공 칠오구공 일육칠이 번 여러분들 성공투자 수익 실현하시길 기원하면서 성공 두 글자 남겨주신 모든 홀더분들에게 제가 빠르게 이 비공개 자료, 자, 여기에 이 목표 가격 그리고 코인명 마찬가지로 이 상장 날짜와 기간까지 정확하게 여러분들 궁금하신 내용에 대해서 제가 남겨놔 드릴 테니까 한 번도 빠짐없이 빠르게 받아가시면서 성공투자 수익 실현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공일공 칠오구공 일육칠이 문자메시지 성공 두 글자 남겨주신 모든 홀더분들 무료로 받아가시고요. 그 어떠한 금전의 대가, 그 어떠한 요구도 없다라는 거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 제 영상에 여러분들께서 이 구독과 그리고 이 좋아요 정도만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제 영상에 매일매일 시청하시고 여러분들 유익한 정보로 도움이 되시길 진심으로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여러분들의 재테크를 책임집니다. 코인 열풍이 전 세계에 시작이 됐죠. 트럼프 코인을 디지털 금시대로 만들겠다라는 발표가 나왔고, 이 말 한마디에 상승률이 일만 팔천 퍼센트, 시총이 자그마치 십삼 조, 밈코인이 광풍을 불고 있습니다. 단돈 백만 원이 일억 팔천만 원이라는 엄청난 수익률을 보여주고 있는 현 코인 시장, 에이아이 자동 검색기를 통해서 여러분들께서 미리 선점할 수 있었더라면 각종 트위터 속보 자동 분석이 가능합니다. 상장 임박 정확하게 포착을 하면서 고래들의 매집 신호, 인공지능 검색으로 각종 트위터 X, 에스엔에스의 언급을 미리 분석하고, 재테크의 유일한 방법은 자동 매매 검색기, 우리 구독자님들 감사 선물 이벤트 이월 출시 전 기간 한정으로 여러분들에게 백 퍼센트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업비트, 빗썸, 코인원 다양한 거래소 제휴가 되어 있기 때문에 편하게 사용하시기 좋고 평생 무료 사용이라 너무나도 좋은 이 매매 검색기를 통한 꾸준한 수익을 여러분들께서 만들어 가시길 진심으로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길 부탁드리고, 코인으로 수익 본 분들의 이런 분들은 꼭 필요하십니다. 직장인분들, 코인이 어려우셨던 모든 분들, 고래들의 매집, 목표 가격, 매수 타이밍과 이 매도 타이밍을 통해서 자동 에이아이 검색기 구십오 퍼센트 적중 수익을 여러분들에게 함께 만들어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놓치면 후회하는 이 불장시대에 백 퍼센트 무료 자동 검색기를 통해서 공일공 칠오구공 일육칠이 번 문자 여러분들과 저만의 유일한 소통 창구 비밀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신 모든 분들에게 이월 출시 전 백 퍼센트 무료로 여러분들과 함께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기간 한정이니까 놓치지 마시고 공일공 칠오구공 일육칠이 번 문자메시지 비밀 두 글자 남겨주시고 이월 출시 전에 여러분들에게 무료 배포해드리고 있으니까 한 번도 빠짐없이 받아가시면서 제 영상 여기까지 시청하시고 이 구독 많이 받아가시면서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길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고래들의 움직임, 세력들이 어떤 정보, 어떤 호재를 기반으로 움직이고 있는지가 여러분들도 분명히 같이 알고 접근을 하셔야 된다라는 거겠죠. 세력들은 정보를 기반으로 가격을 어디까지 펌핑해서 끌어올릴지 아니면 어디서 하방 압력으로 이 이익 실현이 나올지 결정을 합니다. 이 부분 관련해 가지고 제가 좀 어렵게 구해온 이 브이아이피 핵심 정보 자료집이 옆에 보이는 대로 준비를 해놨고요. 자, 이건 제가 여러분들 좀 앞으로 손실 보시지 말고 수익 만들어 가실 수 있도록 지금 이 자리에서 세력들이 이 하방 압력을 주는 부분에 있어서 절대적으로 손실 리스크를 줄여가고 수익을 굉장히 좀 극대화시켜 나갈 수 있는 부분에 대한 리포트를 여러분들께 보내드린다라는 거죠. 화면에 보이는 번호는 제 개인 직통 전화번호입니다. 공일공 칠오구공 일육칠이 번 이렇게 남겨놔 드렸으니까 종목 두 글자 남겨주시고 항상 여러분들께 이 백 퍼센트 무료 정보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꼭 받아가시면서 이 고래들, 이 세력들이 추구하는 방향성이 무엇인지, 자, 그리고 목표가를 도대체 얼마를 보고 우리가 이끌고 끌어 나가야 되는지, 상승 호재, 앞으로 기대하는 가치에 대해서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해야 될지 잘 정리가 돼 있으니까 여러분들 무료로 전달드리는 만큼 편하게 화면에 보이는 공일공 칠오구공 일육칠이 번 종목 두 글자 남겨주시면서 꼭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고래들이, 세력들이 정리하는 자리에서 절대 하방 압력 당하지 말고 진입하는 자리에서 매매를 하시면, 그리고 추가적인 이 브이아이피 고래들의 정보를 꼭 확인해 보신다라면 지금까지 제가 설명드리고 말씀드렸던 부분에서 왜 내가 수익을 못 보고 있었는지 이제 정확하게 명확하게 분석이 가능하실 거니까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런 정보 하나쯤은 적어도 내가 가지고 있는 코인에 있어서 꼭 체크하시는 시간을 마련하셔야지만 이 불장시대가 도래했을 때 여러분들께서도 충분히 어렵지 않게 그 누구와 마찬가지로 수익을 만들어 가실 수 있다라는 얘기 다시 한번 드리면서 화면에 고래들의 수급 이동 경로 정보 공일공 칠오구공 일육칠이 번 종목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고 받아가시면서 제 얘기가 어떤 부분인지 충분히 여러분들과 수익으로 연결될 수 있다라는 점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